네, 안녕하십니까. 김포에서 진선소고기국밥 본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비록 국밥이라고 하지만 국밥을 만드는데 삼 일 정도가 걸립니다. 이거를 끓이기 위해서는 사골 육수를 우려야 되는데 거의 사골 육수 우리는 데만 하루 정도가 걸립니다. 두 번째 날 고기를 손질하고 그 손질한 고기를 밑작업을 하는데 또 서너 시간 걸립니다. 세 번째 날 숙성이 된 걸 손님상에 낼 수가 있는 거거든요. 주방은 많이 힘듭니다. 가마실 같은 경우에는 가마를 돌리고 옆에서 국을 끓이고 하다 보면 숨이 턱턱 막힐 정도죠. 새벽 시간에도 은근히 손님이 많더라고요. 대리기사분들도 들리시기도 하고 배송하시는 분들이나 큰 트럭을 운전하고 다니시는 분들이 드시고 가곤 하세요. 아침 시간이 되면 회사 출근하시는 분이나 이러신 분들이 마음 편히 들릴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 그 속초에 갔는데 저쪽에서 뭐가 이렇게 싹 다가오더라고요. 어, 저게 뭐지 신기하다고 보니까 딜리 로봇이었어요. 기억에 남아서 혹시 내가 이 가게를 할 때 우리 가게도 있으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서 연락을 드려서 이렇게 만나 뵙고 로봇을 들여놓게 됐습니다. 아, 이제 인터넷에서 검색하다가 보니까 알아보게 됐습니다. 처음에 이제 금액만 들었을 때는 솔직히 부담이 되죠. 나중에는 못 느끼겠더라고요. 만약에 도움이 안 됐으면 안 했겠죠, 하다가. 처음에 테스트를 하는데 늦은 시간에 로봇이 들어왔어요. 갑자기 가다 쓰고 가다 쓰고 이런 고장났다고 본사에 전화 걸고 항의도 하고 했어요. 이제 기술자분이 나오셔가지고 잘 사용할 수 있게끔 해드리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테스트를 계속 하시다가 여러 가지 하더니 그 다음에 좀 괜찮더라고요. 지금은 사용하는데 별 문제 없어요. 직원은 저희가 이제 일곱 명 정도가 있어야 돼요. 직원들이 저희 국밥집에서 일을 하면서 일 특성상 일이 많고 힘들다 보니까 딜리가 참 유용하게 쓰여지더라고요. 손님한테 자주 왔다 갔다 해야 될 상황에서 딜리가 이제 칸수가 있다 보니까 세팅을 해서 손님들한테 각 테이블 번호별로 눌러놓으면 반찬이라든가 물을 갖다 드릴 수가 있으니까 그럴 때는 진짜로 아주 유용하게 씁니다.
잔잔한 것들을 해주니까 그만큼 손이 덜 가고, 붐비는 시간에 반찬 같은 거 이제 갖다 주고, 한 사람이 혼자 움직여야 되는데 쟤한테 먼저 보내고, 쓰면 쓸수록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
아저씨 손님들은 굉장히 신기하죠. 처음에 딜리가 들어왔을 때 아이들이 이렇게 보면 재밌어하지 않을까, 어른들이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깜짝 놀라시는 분도 있고, 그러면 사람이 와야 되는데 뭐가 와서 말을 하니까 다들 하는 소리가 세상 많이 좋아졌다. 코로나라는 바이러스가 유행하면서 전 세계가 지금 다 힘들고 있는데 제 입장에서는 손님들이 많이 줄었어요. 정말 힘들 정도로 많이 줄었는데 일단은 손님들하고 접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손님들이 저희를 대하는 면도 약간 많이 좀 달라졌어요. 아침째도 딜리를 저희가 쓰지 않습니까? 딜리를 이용해서 손님한테 한 번이라도 좀 덜 가게 되는 효과가 있더라고요. 그 점에 대해서 손님들도 반응이 굉장히 좋았어요. 한 번 가고 두 번 가는 게 줄다 보니까 직원들도 덜 힘들고 도움이 좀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한 십 점 중에 칠 점 정도. 십 년 후에 간단하게 맛있게 아, 오늘도 한 끼를 할 수 있구나라고 그냥 그렇게 머릿속에 남았으면 좋겠습니다.